B에서 정의되어진 함수 f가 요 구간 a, b에서 리만적분 가능할 적에 a, b에서 정의되는 함수 large f가 어, 요 a, b에서 미분 가능하고 large f prime이 small f를 만족할 적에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large fb 빼기 large 에프에이가 되어진다. 이렇게 했죠. 그럼 우리가 미적분학 기본정리 일, 즉 theorem 백삼십, 백사십일과 백사십이에서 우리가 하나로 만들었을 때에 요 구간에서 주어진 함수 f가 연속일 적에는 연속일 적에 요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그 범위가 리만적분 가능할 때 요것을 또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죠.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리만적분 가능한 함수는 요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도 있고 안 연속인, 불, 연속이 보장되지 않는 함수도 있는데 연속 여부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물론 연속이면 리만적분 가능이 보장되기 때문에 요걸 쓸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렇지만은 연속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못 쓰는 건 아니다는 거죠. 연속이 아닌 경우도 리만적분만 가능하면 역시 요 내용을, 요 공식을 써서 리만적분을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이 요 미적분학 기본정리 이라는 거죠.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은 우리가 공식으로 기억할 때는 요 미적분학 기본 이 요걸 계산하면 요걸 우리가 알아두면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 이제 문제를 풀 적에는 일단 우리가 요걸 쓰려고 그러면 함수 f가, 요 함수가 주어진 구간에서 리만적분 가능해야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럴 때 리만적분 가능 여부를 판단할 때에 요 함수 f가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말이 주어지면 요게 보장이 되죠. 리만적분 가능이 보장되기 때문에 요 공식을 바로 쓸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요 함수 f가 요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말이 없으면 요 함수 f가 무조건 리만적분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는 리만적분 가능한 여부부터 판단하고 나서 우리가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요 함수 f가 리만적분 가능하다는 사실을 먼저 보여주고 요 공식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어쨌든 간에 리만적분만 가능하면 요걸 쓸 수 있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된답니다. 그러면 연속이면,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당연히 리만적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요 theorem 백사십삼은 함수 f가 연속이든 연속이든 상관이 없이, 안, 연속이든 연속이 보장이 안 되든 상관이 없이 리만적분만 가능해도 이걸 쓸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먼저 요 구간 a, b의 임의의 분할 p, 자, 분점을 엑스 제로부터 엑스엔까지 n 플러스 한 개의 분점을 가지는 임의의 분할 p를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것의 소구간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 xi에서 요 large f라는 요 함수의 평균값 정리를 한번 적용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large f라는 함수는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하다겠죠. 미분 가능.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 a, b의 소구간에서도 당연히 요 함수 f는 연속이 되어지고 미분 가능이 되어지죠. 폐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개구간에서 당연히 미분 가능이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 구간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쓰면 xi 마이너스 xi 마이너스 일분의 large f xi 빼기 large f xi 마이너스 일은 요거하고 이 평균 변화율과 같다를 만족하는 large f prime ti가 존재하는데 이 ti는 요 구간 안에 점으로서 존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랬을 때에 우리는 요 large f prime ti는 large f prime이 small f라 했으니까 small f ti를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여기에서 양변에 이만큼을 여기와 여기에 곱해버리면 large fxi는 large fxi 마이너스, 예. 자, 말을 선생님 자꾸 헷갈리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large fxi에서 large fxi 마이너스 일을 빼면 small fti 곱하기 xi 마이너스 xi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요거는 뭐죠? 결국 구간의 길이인 델타 xi를 얘기한다는 것도 여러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자, 요걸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large 에프비 빼기 large 에프에이라고 하는 거, 요것은 자, 에프비라고 하는 것이 요게 엑스엔이 B고 자, 엑스 제로가 A이기 때문에 요것을 large 에프엑스엔에서 large 에프엑스 제로를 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은 다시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 역으로 생각해 알 수 있죠. summation fxi 빼기 fxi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요 i 대신에 일을 여기다 대입하고 i 대신에 n을 여기다 대입한 것으로 계산할 수 있답니다. 아직까지 요 계산법을 모르는 분들은 꼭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놈이 요 놈이기 때문에 요 놈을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요 사실로부터 요 가로 안에 해당되는 것이 요 놈하고 같죠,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 대신에 요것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가지고 요렇게 대입해서 이만큼을 대입해가지고 요렇게 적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어, 요거는 우리가 언제든지 요 부분은 뭐다?
델타 엑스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죠. 요걸 우리가 니은이라고 보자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요 소구간 안에 들어있는 x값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상한을 우리는 large 엠아이라 하고, 소구간 안에 들어있는 모든 x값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하한, infimum을 우리는 small 엠아이라고 했을 때에 분명히 에프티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티아이가 요 소구간 안에 있는 임의의 점이기 때문에, 아, 적당한 점이기 때문에, 임의의 점이 아니고 적당한 점입니다. 적당한 점이기 때문에 이 소구간 안에 들어있는 적당한 점 티아이에 대해서 에프티아이는 하한보다는 크거나 같고 상한보다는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겠죠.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서 각 변의 델타 엑스아이, 델타 엑스아이, 델타 엑스아이를 곱하고 summation, summation, summation을 이렇게 공통으로 붙여버리면 요와 같은 식이 성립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분할 P에 대한 함수 F의 하합을 얘기하는 거죠. 요거는 뭘 얘기하냐면 분할 P에 대한 함수 F의 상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요거는 뭘 얘기하느냐면 얘도 뭔가를 얘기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에프티아이 곱하기 델타 엑스아이인데 지금 얘를 가리키는 거죠. 얘, 요 니은에서 우리가 무슨 말이겠죠? 요거는 우리가 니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니은에서 요 놈은 곧 요 놈이고 요 놈이고 요 놈이니까 결국 요 가운데에 있는 것은 결국 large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즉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함수 요 f라고 하는 것은 요 구간 a, b에서 전제 조건이 리만적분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는 리만적분이 가능하면 하합의 극한값이나 상합의 극한값은 같아야 되어지고 그것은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죠. 다시 한번, 함수 f가 요 구간에서 리만 적분이 가능하면 상합의 극한값이나 하합의 극한값이나 같아지고 그 공통 극한값을 우리가 요렇게 표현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가 요 부등식에서 요 놈과 요 놈의 극한을 취했더니 그 극한값이 공통으로 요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조임 정리에 의해서 요 가운데 부분에다가도 극한을 취하면 그 값도 요렇게 되어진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런데 이것은 지금 어? 극한하고는 상관없는 상수기 때문에 결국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것은 요 좌변은 요렇게 그냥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라고 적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미적분학 기본정리 이의 핵심은 요 함수 f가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우리가, 그죠? 신경 쓰지 말고 리만적분만 가능해도 요걸 쓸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물론 연속인 경우는 당연히 쓸 수 있겠죠. 연속이면 리만적분 가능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공식을 우리가 적기 위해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요 함수가 요 구간에서 연속임을 보이면 무조건 쓸 수 있죠. 연속이면 미분적분 가능하니까. 그런데 요 함수가 연속이 아닌 경우라도 요 구간에서 리만적분 가능하다는 사실만 보여도 요걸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서술형 문제에서 이와 같은, 그치, 요 놈이 요렇게, 요렇게 요 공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요 에프엑스가 주어진 구간에서 리만적분 가능하다는 사실은 무조건 보여줘야 요 공식을 적용할 수 있다. 그걸 안 보이고 여러분 서술형 문제에서 그걸 빼버리면 요 에프엑스 리만적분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 안 시켜주면 문제 점수 빵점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요 이백팔십팔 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문제가 좀 상당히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서술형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아주 좋은 문제랍니다. 지금 함수 f가 여기 보니까 영 콤마 일에서 지금 정의되어 있죠. 자, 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 f가 자, x가 영이 아닐 때는 이엑스 곱하기 sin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일로 정의되어 있고 x가 영일 때는 영이라고 적용, 정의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에 예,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sin 일이 된다는 사실을 한번 보여봐라. 자, 이제 미적분학 기본 정리를 이용해서 어, 요놈의 적분값이 sin 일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여야 되겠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먼저 요 함수 f가 요 폐구간에서 연속인지를 봤더니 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연속은 보장이 안 되죠. 어, 요 함수가 x가 영이 아닐 때는 요 함수 f는 연속함수가 맞죠. x가 영이 아니다는 전제 하에서는 예, 요 함수가 지금 요 sin x분의 일 코사인 x분의 일에서 요 x분의 일에서 x가 영이 아니다는 단서가 붙어지면 요놈도 연속함수고 요놈도 연속함수가 되기 때문에 영이 아닌 동네에서는 함수 f는 연속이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x가 영일 때는, 자, x가 영일 때의 연속성을 조사를 해보면 영에서의 함수값과 극한값이 존재를 하고 그 값이 서로 같아야 영에서 연속이 보장이 되겠죠. 근데 당장 영에서 함수값은 영인데 이제 문제는 극한값이죠. x가 영에서의 극한값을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당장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워질 때 요놈의 극한값이 없죠. 그렇죠? 요놈의 극한값이 없, 없으니까 이놈의 극한값이 있을 리가 없겠죠. 그러면 함수 f는 당장 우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영에서. 그러면 영에서 우극한값이 없으니까 좌극한값이 있든지 말든지 그쵸? 어? 영에서의 극한값은 존재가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요 함수 f는 영에서는 뭐가 된다? 불연속이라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는 이 함수 f는 이렇게 반폐구간인 영, 영이 빠진 영 콤마 일에서만 연속이 보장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연속이 보장되면 함수 f는 리만적분이 그죠? 보장이 되죠. 그죠? 근데 그렇게 바로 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자, 뭐라고요? 요 함수 f는 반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만 연속이기 때문에 함수 f는 주어진 구간 영 콤마 일에서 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리만적분 가능하다는 말을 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미적분학 기본 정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뭘 보여야 되냐면, 이제 함수 f는 자, 비록 요 폐구간에서 연속은 아니더라도 리만적분이 가능할 수는 있겠죠. 이게 리만적분 가능한 사실 이제 보여야 된다는 거죠, 이게. 그걸 보이기 위해서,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사실을 우리가 한번 먼저 한번 보여보려고 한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 폐구간 A, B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유계 함수에 관한 단서가 있으면 요 구간에 시작하는 점인 요 A를 제외한 나머지 점에서만 연속이 되어도 함수 f는 이 전체 구간에서 리만 적분이 가능하다가 보장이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떠한 A, B라는 이 폐구간에서 정의되어진 함수 f가 유계 함수이면 실제 요 함수는 지금 요 구간에서 요 함수 f는 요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의 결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유계 함수이면 틀림없답니다. 그러면 유계 함수인데 요 시작점을 제외한 나머지 점에서만 연속이 보장되어지면 함수 f는 구간 a, b에서 리만 적분이 가능하다겠죠. 그러면 실제로 요 함수 f를 우리가 위에서 일 번에서 확인해 보니까 시작하는 영에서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모든 점에서는 연속이 보장되어졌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 내용을 증명만 해주면 요 함수 f는 요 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연속은 아니지만 리만적분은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반폐구간 영 콤마 일에서 연속이라는 요 사실만 가지고도 폐구간 영 콤마 일이라는 전체 범위에서 리만적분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요 theorem을 증명을 하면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그 내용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함수가 폐구간 A, B에서 유계 함수라는 조건이 붙어 있으면 시작하는 점 A를 뺀 나머지 모든 점에서만 연속이 보장되면 폐구간 전체 폐구간에서 리만 적분이 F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한번 증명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 폐구간에서 함수 f가 일단 유계함수이기 때문에 구간에 속하는 모든 x값에 대해서 절대값 에프엑스가 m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양수 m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한 양수 m값이 존재해가지고 절대값 fx 빼기 m보다, 절대값 에프엑스가 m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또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우리는 요 구간에 A와 B 사이에 있는 점을 우리가 점 C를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C하고 A, 점 C와 점 A의 거리를 우리는 사엠분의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도록 A와 B 사이의 점 C를 우리가 한번 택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함수 F는 C, B에서는 연속이 되어지죠. 자, A를 제외한 모든 점에서 연속이 했으니까 지금 C라고 하는 것은 A보다 큰, 큰 값이니까 요 A를 빠졌죠. 요 구간에는. 그래서 함수 F는 A가 빠진 폐구간 C, B에서는 연속이 보장이 되어지죠. 그죠? 그러면 함수 F는 당연히 요 C, B에서는 리만 적분이 일단 가능하죠. 우리가 배운 이론대로 하면. 자, 그러면 우리는 요 함수 F가 요 구간에서 연속이어서 요 함수 F가 구간 C, B에서 리만 적분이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C, B의 분할을 우리가 피원을, 분할 피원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분할 피원은 와이 제로, 와이 원에서 와이케이까지 K 플러스 한 개의 분할점으로 이루어졌는데, 요 시작하는 와이 제로는 점 C를 나타내고 마지막 점 와이케이는 점 요, 요 구간의 끝점인 B를 우리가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잡았다는 거죠. 요게 존재해가지고 우리가 리만 적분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에서